월급을 500만 원을 주고 출퇴근 왕복 시간 4시간 또는 월급 250만 원을 주는데 출퇴근 왕복은 1시간 30분.
4시간과 1시간 30분, 그다음에 500만 원과 250만 원.
네. 250만 원.
저 같으면은 250만 원에 1시간 반.
왜요?
젊었을 때 물어봤으면 500만 원에 <laughs> 했을 거예요. 그게 뭘까 생각해보면 돈은 사실은 상상이 되잖아요. 500만 원과 250만 원. 그러면 250만 원이 더 있으면 뭘 할 수 있는지가 상상이 쉽게 되니까, 내가 500만 원 있으면은 뭐 예를 들면 돈을 더 저축할 수도 있고, 뭐 여행을 더 갈 수도 있고, 원하는 걸 더 살 수도 있고, 이렇게 상상이 되는데, 1시간 반하고 4시간의 차이는 2시간 반이 더 걸린다 했을 때 내가 뭐를 못하게 되는지, 혹은 2시간 반을 내가 세이브를 하면은 뭐를 더 할 수 있는지가 상상이 잘 안 되잖아요. 어차피 나 회사 갔다 와서 특별히 하는 거 없고 잘 거니까, 혹은 핸드폰 볼 거니까 그냥 버스 왔다 갔다 하면 그걸로 나는 괜찮다. 그러니까 돈을 택하겠다 이렇게 되는데, 사실은 더 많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분히 생각해 보게 되면 돈을 더 버는 것하고 시간을 더 버는 거가 생각했던 것만큼 아주 one side game이 아니라는 거. 전에는 돈을 더 많은 게 압도적으로 이건 이기는 게임인데, 행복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갖게 되면은 시간을 더 버는 게 이게 막상막하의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시간을 더 버는 쪽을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, 다 개인마다 경제적인 형편이 다르면 또 건강이 어떤지 모르잖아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은 4시간은 건강의 측면에서도 불가능하다. 혹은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면 당연히 4시간을 다니더라도 500만 원을 버는 게 나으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하지만, 그러나 진짜 내가 내 행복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시간을 더 사는 것의 효과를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. 돈으로 뭔가를 더 사는 거가 주는 효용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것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, 시간이 더 있을 때 예를 들면 내가 운동을 하루에 1시간씩을 더 한다. 그럼 그게 주는 효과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지속될 건가 생각해 보면 시간이 주는 효과는 놀랄 만큼 크다. 그러니까 상상력의 우리의 부족으로 시간이 더 생겼을 때 뭘 할 수 있을지가 상상이 안 되지만, 사실은 그건 내 상상력의 부재의 문제이고, 실제로 곰곰이 따져보면 시간을 사는 것도 괜찮다. 그래서 저 같으면은 다른 사람들은 뭐 욕할 수 있겠죠. 지금 뭐 교수님은 교수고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실 거라고 생각하시지만, 아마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좀 나이가 들고 그러면 이 시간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, 그다음에 출퇴근 시간이 우리에게서 뺏어가는 이 행복을 생각하면 거의 무승부 같은 게임이다.